감자튀김 하나요. 네, 불고기 버거 단품 하나랑요. 콜라 하나랑 소프트 아이스크림 하나요. 또 주문해도 될까요?
고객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선생님 잠시만요.
한 병씩 빨리 해.
그래, 선욱이부터 해.
네, 저는 그 슈비버거 세트 하나 주세요.
치즈버거, 핫도그, 밀크쉐이크.
스낵랩 하나, 치즈 스틱 하나, 딸기 쉐이크 하나, 감자튀김 하나.
네. 네. 네.
케찹 3개.
불고기 버거 단품 하나, 콜라 하나, 소프트 아이스크림 하나.
클래식 핫도그 단품하고 딸기 쉐이크. 스낵랩 하나랑 맥플러리 오레오.
네, 스낵 하나. 네. 치즈버거, 핫도그, 밀크쉐이크요. 치즈 너겟? 뭐죠? 치즈.
치즈 스틱, 스틱.
아, 치즈 스틱 하나,
치즈 스틱.
스낵랩.
스낵랩 하나, 딸기 쉐이크 하나,
케찹 3개.
감자튀김.
감자튀김 하나요. 네, 불고기 버거 단품 하나랑요. 콜라 하나랑 소프트 아이스크림 하나요. 또 주문해도 될까요?
고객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어디로 불러주세요.
클래식 핫도그 하나 더 추가랑요. 그리고 딸기 쉐이크 하나요. 스낵랩 하나랑 맥플러리 오레오요.
선우가 미안한데 그 스낵랩에 소스 좀 많이 달라고 그거 해주죠.
아이, 똥 싸지 마.
원래 옵션 다 해줘요, 오빠.
네.
똥을 왜 써? 방구를 안 꼈는데 아직.
치킨 스낵랩에 소스 좀 많이 추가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뒤에 밀렸어. 밀렸어. <laughs> 뒤에 엄청 밀렸어, 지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